유난히 트러블이 자주 올라오거나 좁쌀 여드름이 있거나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도대체 어떠한 성분들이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서 참 궁금하시죠? 좁쌀 여드름은 제가 두 번째 영상에서 어떻게 없애는지 세 가지 방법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약 알칼리 클렌저를 쓰시는 것은 좁쌀 여드름을 없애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묵은 때들을 싹 빼내주고 나서 어떠한 성분들을 넣어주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때 제가 소개해드렸던 제품이 바로 르누베르라는 제품이었습니다. 르누베르는 제가 소개하고 나서도 굉장히 많은 댓글들에서 너무너무 효과 봤어요, 너무 좋아요 라는 댓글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소개해드리고 나서 굉장히 행복하고 참 뿌듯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에는 제가 구독자 15분을 임의로 추첨해서 르누베르 4종을 보내드렸고요. 그래서 이 4종을 한 달 동안 쓰시면서 어떻게 피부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한 것을 사진과 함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성분을 써야 여드름, 좁쌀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 혹은 트러블이 자주자주 일어나는 피부가 점점 더 개선될 수 있는지에 대한 근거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6가지 성분, 구독자분들은 참 익숙하시죠? 지성이나 남성 피부, 여드름 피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성분들을 절대로 화장대에서 떨어뜨리면 안 된다라는 것이 바로 저의 생각입니다. 근거 자료들이 그 이유들을 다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첫 번째 병풀 추출물부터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풀 추출물은 아시는 것처럼 아주 훌륭한 피부의 회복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피부의 장벽을 개선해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정말로 그런지 논문 자료 한번 볼까요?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을 이용한 20대 남녀의 염증성 여드름 홍반 개선 효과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봤더니 센텔라 아시아티카, 그러니까 병풀 추출물은 염증성 여드름 피부에 효과가 있고 여드름의 개선, 피부 재생과 관련된 화장품 개발에 도움을 준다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여드름 압출하고 나서 사실은 이 자국 같은 것들이 남지 않게 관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떤 성분을 쓰세요 라고 이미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병풀 정량 추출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병풀 추출물 자체에 이미 함유되어 있는 것인데 병풀 정량 추출물이 별도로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병풀 추출물에서 핵심 성분만 따로 빼서 별도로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함량이 이렇게 압출하고 났을 때 빠르게 회복시켜 줄 수 있느냐라는 점에서 볼 때, 왜 우리가 약국 가서 연고 사는 거 있지요? 그런 것들 안에 들어가 있는 병풀 정량 추출물의 함량은 보통 1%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화장품에는 1% 이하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화장품의 1%의 함량이 들어가 있는 것을 매일 바르는 게 괜찮을지 이 기사 한번 같이 볼게요. 2021년 헬스조선에 나온 기사입니다. 염증성 색소 침착이 나타나는 피부 트러블이 고민이라면 병풀 추출물이 과량 함유된 화장품으로 관리하세요 라고 되어 있지요. 그리고 화장품 속에 마데카소사이드나 테카 성분의 함량은 1% 정도면 의약품 연고에 쓰이는 함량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의약품으로 된 병풀 추출물은 스테로이드나 항생제 같은 성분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장기간 혹은 광범위하게 사용하게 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꾸준히 관리하시는 용도라면은 비교적 안전한 화장품으로 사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예전에 판테놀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드름을 홈 케어로서 관리를 할 때는 약은 약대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화장품은 화장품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데일리로 얼굴 전체 면적에 바르고 싶어요, 혹은 여드름을 압출하고 나서 좀 장기간 쓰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이 병풀 정량 추출물 르누베르라는 브랜드에는 어떤 제품에 들어가 있을까요? 바로 스팟 제품입니다. 스팟 제품 안에는요, 병풀 추출물이 5%가 들어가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병풀 정량 추출물이 1% 들어가 있습니다. 병풀 정량 추출물은 알고 계시죠? 바로 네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총 합쳐서 1%가 들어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스팟 제품 전 성분을 한번 볼까요? 병풀 추출물이 5% 들어가 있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2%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풀 정량 추출물이 1% 들어가 있고 아줄렌까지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 제품은 스팟 제품이기 때문에 여드름이 올라왔거나 트러블이 올라온 그 고민되는 부위에 콕콕 찍어서 사용을 하시고, 만약에 이 제품을 얼굴 전체에 바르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이 제품 자체를 전체로 바르시는 것도 좋지만 용량 자체가 크지 않고 병풀 정량 추출물이 압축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림에다가 섞어서 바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드름 피부가 꼭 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아줄렌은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논문 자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구이 아줄렌은 난치성 기저귀 피부염이 있는 위험한 신생아한테 부작용 없이 빠른 회복을 제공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를 보니까 기저귀 때문에 피부가 좀 짓물났거나 상처났거나 하는 것을 빠르게 좀 회복시켜줬구나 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줄렌이 어느 정도 함량이 들어가 있어야 도움이 될지 다음 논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 논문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홍반이 있는 피부에 스테로이드 연고 0.03%가 함유된 젤과 아줄렌이 0.03% 함유된 젤로 비교를 해봤더니 홍반과 항염증 증상을 낮추는데 둘 다 비슷하게 탁월한 효능을 갖고 있다라는 것으로 볼 때 0.03% 이상 정도 쓰면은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르누베르 크림 4가지 제품에는 아줄렌의 함량이 0.05%부터 0.09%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드름이 고민이거나 빠르게 회복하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이 르누베르 제품 중에서 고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지성과 여드름 피부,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는 피부가 꼭 써야 되는 세 번째 성분은 바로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여드름 개선에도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근거 자료로 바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4주 동안 2%의 나이아신아마이드를 함유한 보습제를 사용을 하게 했는데 주사 피부염이 있는 사람 96%한테 상당한 효과를 보였다. 그리고 각질층의 장벽 개선도 되었다 라는 것으로 볼 때 여드름이 있거나 트러블이 있을 때는 붉음증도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트러블이 일어난 그 주변이 좀 붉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빠르게 회복시켜주나 보다 라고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이아신아마이드, 르누베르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지금 보여지는 이 네 가지 제품에는 모두 각각 2%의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여드름이나 지성 피부에 도움되는 거 바로 EGF 성분일 수 있는데요. 여드름과 EGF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제가 여기에서 두 가지 논문을 볼 텐데 이 논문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RHEGF를 사용하긴 했는데요. 피부를 회복하는 그러한 방법에서 RHEGF와 그냥 EGF라고 하는 것이 생물학적으로 동일하고 비슷한 효과를 낸다라고 봤기 때문에 저는 RHEGF의 논문을 가져왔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회복이 된 그러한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 EGF라는 성분은 상처를 치유하는 데 있어서 키 역할을 했다라는 것으로 볼 때 EGF가 상처를 회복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구나, 세포를 빠르게 회복시키나 보다 라는 걸로 이해하실 수가 있지요. 다음 EGF의 역할은요, 바로 여드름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경증에서 중증도 여드름 환자 20명을 대상으로 RHEGF 함유하고 있는 크림의 효능을 평가하는 연구를 했는데 6주 후에 매일매일 6주 동안 쓴 거죠. 염증성 및 비염증성 여드름 병변, 피지 분비량, 전반적인 여드름 중증도가 유의하게 감소했다라는 것으로 볼 때 EGF라는 성분이 여드름에도 효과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압출을 했거나 여드름이 올라왔을 때 빠르게 회복을 해야 되는 그런 성분도 필요한데 EGF의 역할은 여드름을 빠르게 개선시키고 피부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라는 것으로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우리가 꼭 써야 되는 성분 뭐가 있을까요? 바로 스쿠알란입니다. 피지와 비슷한 지질 구조라서 두 가지 역할을 해줍니다. 하나는 블랙헤드를 녹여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피지를 너무 많이 분비되지 않게 피지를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쿠알란의 함량에 따라서 나한테 꼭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쓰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스쿠알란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쓰셔야 여드름이 점점 더 악화되는 것을 좀 막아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티트리입니다. 제가 티트리도 여러 번 강조를 드렸죠. 티트리도 꼭 여드름이 써야 되는 그러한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티트리 오일은 히스타민으로 인한 피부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라는 내용의 논문으로 볼 때 여드름이 올라왔거나 트러블이 생긴 그런 피부에 염증을 빠르게 감소시켜줄 수 있겠다. 그래서 티트리가 들어가는 성분을 써야지 라는 방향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6가지 성분은요, 어디 안에 들어가 있냐면 바로 르누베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이 제품을 대구 출장을 갔다가 우연히 만나게 된 제품이었는데요. 그때는 병풀 추출물과 아줄렌만 처음에는 보고 구매를 했다가 전성분을 보고 나서 와, 이거 되게 좋은 것들만 잘 골라서 담으셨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6가지 성분의 장점들을 볼 때 여드름 피부나 지성 피부, 좁쌀 여드름이 좀 많이 올라오는 피부가 약 알칼리 클렌저와 함께 이 제품을 쓰시게 되면은 훨씬 더 빠르게 피부가 개선되는 것을 분명히 전 느끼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토너, 앰플, 크림으로 나뉘어져 있죠. 바로 이것이 데일리로 쓰는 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스팟 크림 같은 경우에는 크림과 함께 섞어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스팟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 위에 올라온 데만 콕콕 찍어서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병풀 추출물의 함량이 조금씩 다르고 아줄렌의 함량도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나 나이아신아마이드의 함량은 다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EGF의 함량도 모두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품 모두 스쿠알란과 티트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쓰고 계시는 스킨케어에서 내가 어떤 부분을 추가하면 좋을까를 판단하셔서 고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성분들의 효과가 실제로 제품을 썼을 때도 비슷한 효과가 나는지 임상실험을 한 결과 한번 같이 볼까요? 르누베르에서 진행하신 여드름 임상입니다. 사진에서 볼 때 여드름이 좀 개선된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4주 동안 썼을 때 피지가 어느 정도 줄었는지 봤더니 39.93% 개선됐다고 합니다. 피부 장벽의 개선도 28.35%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이 제품을 평가했는지 궁금하시죠? 굉장히 솔직하게 답을 해주신 것을 전 느낄 수가 있었고, 이 15분 중에서 한 분은 답을 주지 않으셨고 한 분은 제품이 맞지 않아서 사용을 중단하셨습니다. 그러면 14명이 어떻게 평가했는지 각 항목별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드름 및 트러블 개선 효과라는 부분에서 5분은 5점을 주셨습니다. 8분은 4점을 주셨고요. 한 분은 제품이 맞지 않아서 사용을 중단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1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높을수록 개선 효과가 더 좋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피지 개선 효과는 어땠나요? 라는 거에서 4점과 5점 각각 6명인 걸 볼 수가 있고요. 3점 주신 분들이 2명이었습니다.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싶다라는 것에는 12분이나 계속 사용하고 싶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맞지 않았던 한 분을 제외하고는 한 분은 제품이 너무 비싸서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러면 4점과 5점 주신 분들 어떻게 효과가 있었는지 볼까요? 제가 사진 보내주신 것을 전혀 보정 없이 보내드릴 텐데요. 여기서 꼭 보셔야 되는 것은 개선도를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피부 타입이 어떤지 생각하셔서 대입하셔서 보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30대에 가끔 트러블이 일어나는 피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드름 및 트러블 개선 효과는 4점을 주셨고요. 피지 개선 효과는 3점 주신 분입니다. 트러블에 너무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트러블 가라앉는 덕분에 메이크업까지 좀 잘 먹는 꿀피부를 만들어주셨어요 라고 주셨어요. 전체적으로 트러블이 나는 피부는 아니었는데 턱 라인과 입 아래 부분이 유독 사그라들지 않고 트러블이 지속되면서 어떤 제품을 써도 가라앉지 않는 기미조차 보였는데 토너, 세럼, 크림, 스팟크림 요 순서대로 쓰셨다고 합니다. 사용 후에 트러블이 확실하게 줄었습니다. 르누베르에 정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싶다에는 그렇다라는 답을 주셨어요. 그 다음은 무냐무냐님이 주신 겁니다. 20대 여드름성 피부예요. 좁쌀 여드름을 달고 사셨대요. 근데 2주 만에 전체적으로 피부가 좋아지는 걸 느꼈다라고 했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와 모델링 팩까지 같이 조합해서 써보셨다고 합니다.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는 걸 느꼈고 전체적으로 피부가 너무 깨끗해졌고 어머님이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고 칭찬까지 해주셨다라고 하네요. 자, 이분은 여드름 및 트러블 개선 효과에 5점 주셨고 피지 개선 효과에도 5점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셨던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다음 분은요, 가끔 트러블이 발생하는 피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분은 피부가 굉장히 좋은 편이세요. 사실 저도 트러블이 가끔 일어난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약간 이분을 보면서 저랑 좀 비슷하게 느끼셨구나 라고 느꼈어요. 보시면 여드름 및 트러블 개선 효과에는 5점 주셨고요. 피지 개선 효과는 4점 주신 분인데 건성이지만 트러블이 종종 올라오는 피부에도 르누베르를 구비해 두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트러블이 일어났을 때 솜에 적셔서 팩처럼 올려놓으면 진정이 확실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제품을 받은 기간에 인생 역대급 트러블이 이마와 눈 주변, 코 옆과 입 주변에 생겼는데 이 제품을 2주 정도 꾸준히 썼더니 진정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나 작은 트러블도 났었는데요. 스파크림을 굉장히 유용하게 썼습니다. 라는 내용의 후기를 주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쓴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다음은 4점 주신 분을 한번 가서 볼게요. 이분도 피부가 굉장히 좋은 편이죠. 볼에 지금 트러블이 하나가 크게 나 있었는데 이게 좀 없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총평은요. 트러블이 생겨서 너무 고민이었는데 빠르게 진정시키기 좋은 제품이었어요. 토너는 같이 온 미스트 스프레이로 교체해서 사용했는데 피부 유수분 맞춰줘서 너무 좋았다. 대신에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라는 것으로 후기를 주셨습니다. 다음 분은요. 여드름성 피부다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큰 여드름은 보여지지 않고 되게 자잘자잘한 여드름이 있으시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분은 여드름과 트러블 개선 효과에 5점 주신 분이에요. 피지 생성이 너무 활발해서 눈가를 제외한 피부에 기름기가 올라오고 주로 턱 주위에 여드름이 올라오는 분이라고 합니다. 피부에 안 맞는 성분을 바르면 바로 여드름이 올라오는데 성분적인 면에서 여드름 진정에 좋은 성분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바를 수가 있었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 여드름이 더 악화되거나 번지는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꾸준히 사용해봤더니 피부 베이스 자체를 여드름이 잘 올라오지 않는 환경처럼 바꿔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점진적으로 개선이 되면서 과도하게 올라오는 피지량이 줄어들면서 유수분 밸런스가 맞춰지는 효과를 느꼈습니다. 라고 주셨습니다. 다음은 4점 주신 분을 한번 볼게요. 20대 여드름성 피부입니다. 피지 개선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보습력 부분에서도 우수하고 화농성보다는 자주 좁쌀이 올라오는 편인데 좁쌀이 올라오는 빈도도 줄어들었고 피부의 결도 개선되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우수한 제품이지만 가격이 비싼 것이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음은 커피 과자님이 주신 건데요. 20대 여드름성 피부입니다. 여드름 및 트러블 개선 효과 4점을 주신 분이에요. 원래는 코 whitehead나 블랙헤드를 4일에 한 번씩 하지 않으면 손으로 만져질 정도로 whitehead가 밖으로 많이 나와 있었는데요. 이 제품을 쓰고 나서는 만져지는 피지가 확연히 줄었습니다. 미백 효과와 결 개선 효과도 보셨고요. 그래서 피부가 더 뽀얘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라고 했고 붉은기가 완화된 것에서는 압출한 곳의 붉은기가 빨리 빠졌습니다. 압출 후에 스킨케어를 하고 3시간 만에 붉은기가 옅어짐을 확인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진상으로도 굉장히 많이 개선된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커피 과자님이 단점은 쥐어 짜내서 써주셨다고 했는데요. 스파크림은 별로 크게 효과를 못 보셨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제안드리는 것은 스파크림 안에만 병풀 정량 추출물이 1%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크림과 같이 섞어서 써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15분 중에서 몇 분의 후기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가 르누베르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피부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지만 간혹가다 이렇게 트러블이 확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다르고 호르몬에 따라서도 좀 다른데요. 제가 쓰는 방법은 저는 앰플을 먼저 씁니다. 앰플을 쓰고 나서 다음에 토너를 솜에다가 충분히 적셔서 얼굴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3분에서 5분 정도 지난 이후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크림을 발라주는데요. 제가 앰플을 먼저 바르는 이유는 팩토너를 올렸을 때 나머지 있는 부분에서 충분히 건조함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저는 앰플을 먼저 바른 다음에 팩토너를 합니다. 제가 르누베르를 풀 패키지로 쓸 때는 피부가 좀 안 좋아졌거나 칙칙해졌거나 트러블이 좀 올라오려고 한다, 좁쌀 여드름이 좀 퍼지려고 한다 라고 할 때 그때 저는 풀세트를 쓰고요. 평소에 스킨케어 루틴에서는 저는 토너는 좀 빠뜨리지 않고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성분들이 담겨져 있는 제품을 좀 꾸준히 쓰다 보면은 그 트러블이 잘 생기지 않는 환경으로 바뀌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스팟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렇게 머리 끝부분에 여드름이 올라올 때도 있는데요. 그래서 여드름이 난 부분은 이제 면봉으로 스팟 제품을 덜어서 그 부분만 그렇게 관리를 해주는데요. 완전히 옅어질 때까지 그냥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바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2주 정도 되면은 흔적이 잘 보이지 않는 상태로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지금 제품을 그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르누베르는 어떤 피부가 써야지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 물론 저처럼 40대 이상이 쓰셔도 괜찮습니다. 특히나 40대 이상 중에 피지 분비가 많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유난히 트러블이 좀 자주 올라오거나 생리전 증후군으로 인해서 왜 여드름 올라오시는 분들 있죠? 그때 잠깐 일주일 정도 쓰는 용도로 저는 사용하셔도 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 루틴대로 돌아가셔도 괜찮아요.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 좁쌀 여드름이 자주 올라오는 피부, 그리고 피지 분비가 좀 왕성한 피부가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이 6가지 성분들을 잘 배합해서 쓰신다면 충분히 저는 개선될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신 후기로 영상이 훨씬 더 풍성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르누베르가 비싸서 너무 단점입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르누베르에서 3일 동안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Jaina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내가 한 번쯤 이 제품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토너나 크림 단계 정도만 먼저 한번 시작해 보시면서 다른 라인으로 확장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